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쿵이입니다. 네, 이름은 쿵이라 하고요. 어, 일반 교감입니다. 네, 지금 현재 견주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요, 아빠랑 있는 것이 좋으니? 라고 네, 질문을 주셨고요. 엄마 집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힘들진 않는지 이렇게 또 질문 주셨습니다. 어, 아빠 출근하고 나면은 어, 마음이 어때? 이렇게 지금 또 질문 주셨거든요. 그리고 어, 봄이 언니 안 보고 싶은지, 그리고 요청의 말, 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아빠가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네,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쿵이는 또 이렇게 주신 질문이에요. 음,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질문이요, 음, 되게 보통 제가 봤을 때 보통스러운, 어찌 보면 가장 궁금한 질문일 수도 있어요. 네. 어, 출근하면, 출근하고 나면 아이들은 어떤 상태인지, 이게 아이들이 다 똑같긴 할 것 같긴 한데 말 어떤 이야기 전해주는 건 약간씩 뭐 미묘하게 다르긴 하거든요. 음, 그런데 어, 또 쿵이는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어떤 마음 상태인지, 네, 이런 것들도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쿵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쿵이를 불러보았습니다. 어, 누워있는, 네, 엎드려 있는 쿵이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쿵이를 불러보았습니다. 쿵이야 라고요. 저에게 다가옵니다. 시점은요, 지금 보이는 시점이 어떻게 보이냐면요, 제가 쿵이의 눈높이에 맞춰져 있습니다. 엎드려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쿵이와 눈높이가 거의 맞습니다. 저에게 다가옵니다. 냄새를 맡기 시작해요. 마치 카메, 카메라에 네, 막 가까이 와서 막 킁킁대듯이요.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냄새를 맡듯이 가까이 네, 와서 냄새를 맡듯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신기하다라고 네, 살짝 재밌어 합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웃었어요. 나도 그래, 나도 신기해. 이렇게요. 아빠 심부름으로 쿵이에게 아빠가 궁금하다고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신 질문과 메시지를 가지고 왔어. 들어보고 어, 아빠에게 전해줄 이야기가 있다면 어, 잘 부탁할게. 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네, 좋아요 라고 합니다. 성격은요, 아이는 되게 성격은 네, 밝은 아이입니다. 근데 사람은 조금 의심을 합니다. 어, 냉큼 다가오는 그런 사람은 싫어해요. 그냥, 어, 가만히 있으면 아이가 다가가긴 하는데, 네, 다가오는 건 싫어합니다. 단 아이들은 네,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이들은 좋아하고 있어요. 목소리는요, 한 초등학교 한 오 학년에서 한 육 학년 정도? 네, 아주 어린아이 목소리는 아니에요. 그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음, 주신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아빠랑, 음, 아빠는 아빠랑 함께하는 게 좋은지 알고 싶다고 하시는데, 어, 너의 생각은 어떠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뭐야, 그런 시시한 질문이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일단 질문이 시시하답니다. 음, 좋은 거보다 더 좋아요 라고 합니다. 네. 좋아요보다 더 좋은, 더 그 위에 좋은 거예요 라고 합니다. 난 아빠를 어, 싫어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난 아빠를 싫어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싫어의 표현은 확실합니다. 그건 아빠도 잘 아실 거예요. 저는 아빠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많이요. 네, 이 대답은요, 얼마든지 언제든지 해줄 수 있어요. 난 아빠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조건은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이유는 잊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나의 아빠니까요. 가족이니까요. 그것만큼 강한 이유는 없잖아요 라고 합니다. 나는 아빠를 좋아해요 라고 합니다. 또 웃으면서 그 기뻐하는 모습, 네, 아이들이 기뻐하는 모습은요, 아이들이 기뻐하거나 슬퍼하거나 이런 그 표정 변화는요, 굉장히 너무 잘 보여요. 너무 디테일하게 보여서 보는 내가 다 항상 기뻐하고 너무 감격이, 어, 복받아치고 막 그러거든요. 슬퍼할 때는. 근데 아이는 정말 눈웃음 치면서 정말 기뻐합니다. 아빠를 좋아해요 라고 네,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엄마 집에 왔다 갔다 하는데 안 힘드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음, 힘들 것은 딱히 있지 않습니다. 라고 합니다. 엄마 집에 가면 엄마에게서도 똑같이 사랑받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는 잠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 지내는 걸까? 네, 이런 걱정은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네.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염려하는 부분도, 네, 쿵이는 지금 염, 염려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는 걸까라는, 네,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아빠가 출근하면 어떤 마음이 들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한숨을 쉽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좀 이게 단어 선택을 제가 잘 못하긴 하는데요. 지금 제가 옮겨 적기는 심심하다라고 했는데요. 사실 심심한 표현보다는 좀 지루하다? 네, 지루하다라는 표현이 조금 더 가까울 수 있겠네요. 굉장히 네, 루즈한, 지루한, 음, 방향 없는 이런 느낌을 저에게 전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을 쿵이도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젠 또 기다려야 돼. 이렇게 체념? 네, 이런 느낌도 전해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나 지금 보이는 모습이 뭐냐면요. 음, 얘가 티비를 보고 싶어 하는지 아니면 티비를 보고 있는 건지 제가 지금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요. 어, 만약에 그 아빠께서 나가실 때요, 티비를, 어, 모든 제품을 끄고 가신다면은, 어, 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쿵이는요, 티비를 보는 모습을 제가 지금 잠깐 봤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명확하지 않아서 그래요. 티비를 보고 있는 건지 티비를 보고 싶어 하는 건지 제가 지금 정확하게 판단이 서질 않습니다. 아이에게서 받은 영상이거든요, 그 모습을. 그리고 한편으로는요, 아빠만을, 아빠가 출근하고 나면요, 이 아이는 아빠만을 생각하고 있지는 않아요. 엄마, 네, 그리고 다른 가족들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쉬워한다라는 것도 전해지고 있, 있어요. 쿵이는 가족 모두의 개개인의, 네, 걱정과 안부를 전부 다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빠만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네, 쿵이는 지금 전체를 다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봄이 언니 안 보고 싶어? 라고 네, 물어봤거든요. 많이 보고 싶어요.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난 항상 궁금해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어, 이 아이는요, 쿵이는 어, 아빠와 대화가 꽤 잘 되는 편이거든요, 지금. 네, 쿵이는 아빠와 대화를 굉장히 잘 알아듣고 그런 상태예요. 근데 어, 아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잘 안 해주고 있어요 라는 지금 그 답답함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저에게. 네, 난 좀 더 들을 수 있는데 아빠가 하는 이야기들을 잘 알아듣고 있는데 아빠가 좀 잘 이야기를 안 해주고 있어요 라는 어, 그런 소식의 부재, 부족함 이런 것들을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저한테도. 네, 주, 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아빠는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셨어. 네, 이 말을 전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아빠의 목소리를 통해서, 표정에서, 그리고 아빠의 행동으로 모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를 수는 없어요. 너무 눈에 보이기 때문이죠. 저에겐 그 아빠의 모든 것들이 저를 정말 기쁘게 하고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빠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아빠는 저에게 하는 이야기들을 저는 잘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난 좀 더 가족들의 안부가 궁금해요. 라고 합니다. 예. 가족들의 안부를 상당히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야기해주면 좋겠어요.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하나 또 보이는 그 영상이 뭐냐면요. 무언가 시키시잖아요. 쿵이에게 뭔가 가져와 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게 시시하답니다. 다른 거 시켜볼래요? 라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지금 뭔가를 가져오라는 게 좀 같은 것만 지금 계속 가져오라고 시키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나마 그것도 자주 안 하시고 계신 거예요. 쿵이는 뭔가 가져와 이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놀이를 굉장히 지금 좋아하고 있어요. 기억에.
그런데 그걸 자주 안 하시는 것 같고요. 어, 한두 가지만 지금 그 품목이 한두 가지인 것 같아요. 다른 물건들을 시켜주기를 원해요. 쿵이가 굉장히 똑똑할 거예요. 아마 시켜보시면 놀랄 겁니다. 한번 마스크 한번 시켜보시죠. 마스크 한번 내놓고요. 그러면 아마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네. 쿵이는 지금 그 놀이를 굉장히 즐겨, 즐거워해요. 근데 자주 안 하고 있다라고 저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한번 다른 물건들. 네. 아이는 지금 확장되고 의식이 점점 확장되고 궁금한 상태인데, 네, 지금 단조롭다라고 지금 느끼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쿵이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네. 다음에 또 네, 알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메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